해가지고 하얘졌어 나는.
어! 아니 프락셀 거야 진심.
하얘졌지? 그러니까.
아니 피부 좀 좋아졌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애매하게 태우지 말고 그냥 태워. 화상 입어.
아니 그리고 너 살 좀 빠졌어? 너 살 빠졌어? 그치? 왜 빠졌어 살? 힘들어서.
다른 거 나 칼로리 소모. <laughs> 새로운 한 번에 1칼로리.
힘든 다 입고. 낙지?
다이어트는 비빔밥.
불고기? 아 진짜 이거리. 보지마. 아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 계셨어요? 아. 다 찍고 있어. 안녕 비행 잘했어? 짐 정리해야겠다. 아크스타? 쌈마이가 맛있는 것 같아. 쌈마이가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언니가 절대 안 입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저도 나쁘지 않았다고 봐.
아니, 나 진심 하루코를 생각한 거야.
응, 진심 하루코 국제센터 있잖아.
그러니까.
걔는 없지. 근데 걔 생겼다고.
아, 비싸게 생겼어. 아, 근데 비싸게.
응. 내가 많이는 못 찍었지만 어떻게든 해볼게. 아. 오. 오. 아 귀여워. 아니 귀여워. 아 귀여워. 아니 근데 옆에 현석이 팬이었잖아. 근데 그 현석이가 이미 갖고 있어가지고 손이 없는 거야.
근데 막 내가 주라고 주라고 했는데 아 하면서 못 주는 거야. 내가 뺏어가지고 줬어. 근데 걔가 없는 손으로 받아 이렇게 받아.
아, 귀여워.
그리고 진짜 그 속에서 진짜 몸을 한껏 웅크려가지고 아니 거기서는 100% 못 찾아. 근데도 진짜 숨도 안 쉬어. 진짜 눈 막 끔빡끔빡거리고 있는 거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여기 다 6명 다 찍히게. 내 사각해. 아, 네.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お願いしますね. 하나, 둘, 셋. 어, 지훈이다. 어디?
아, 놀래라.
감사합니다. <laughs> 야, 지금. 야. 이제 피곤하다. <laughs> 방금 나왔는데. 지금 나왔는데. 지금 시간 몇 시?
피곤하러 가는데.
10시 10분 아니잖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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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갑자기 졸리네. 여기 오니까 졸려.
편의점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거의 거의.
근데 그러면은 일본 사람들은 다 그거 아는 거야?
그래서 다 웃는 거 아니야? 막 다 웃던데.
기다리지 어떤
우리로 치면 약간 그 맞박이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나한테는 이런 거 아니야?
외국인이 와가지고.
막 아니면 막 갑자기 영국 왔다 뭐 이런 거 하는.
아, 웃겨. 이번에 고베 재밌었지?
근데 공연이 나는 진짜로 너무 내일 공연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나 진짜 고베 공연 두 개 다 너무 완벽했어.
근데 나도 내가 여태껏 봤을 때 나는 고베가 제일 퀄리티 좋았다고 생각해.
애들 사복도 너무 잘 입고 왔고 그리고 램플의 그 선곡도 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왜 막 Q&A 이런 질문 퀄리티도 고베가 제일 좋았고.
그니까. 너무 말하다 말아.
근데 고베는 약간 유서 깊은 곳이라 요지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건가? 아니 근데 있잖아.
그 있잖아.
이게 바로 너. 나 진짜 그거 아니고 지금 고개 이렇게 싹 돌렸다. 여기 나 진짜 소름 끼쳤어.
너 가격 두고 갈라. 나 가격 그대로
이랬는데 로또가 있어.
그래. 나 타요랑 다 남겼어.
어?
못 먹었어.
나 싹 먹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콜라랑 맥주 시켰단 말이야.
아, 아, 까비는 진짜 맛있었는데.
그거를 마셔가지고 배불러가지고 못 먹었어. 근데 나는 맛있었어.
다 먹었어. 와, 나는 근데 그 타요랑에 들어갔는데 약간 냄새가 별로인 거야.
약간 그 돼지 그 냄새가.
근데 먹으니까 거야.
야, 국물 미쳤어.
맛있어. 존나 한 입 딱 먹자마자 안 시원한 거야 아이스크림이.
그 느낌 때문에 다르다 생각했어.
아니 근데 그게 체인점이야. 왜?
아니 그걸 650엔 주고 사 먹었다는 게 너무
그리고 왜?
후쿠오카에 지점이 두 개 있어.
그 기본에다가 초코쉘 그렇게 한 걸 먹으려다가 초코쉘 나 초코도 진짜 요 한 칸 해주 거든?
내 말이 야, 맥도날드 이렇게 찍어준다.
이렇게 해주던데. 그리고 맛있는 것만 올려야 돼. 솔직히 맛있는 거 올리면 안 돼. 사람들이 다 가서 먹을 텐데.
타이오 라멘에 사인해준 건 정말 좋았어.
그거는 정말 좋았어.
어, 그건 정말 좋았어.
아, 우리 진짜 정말 어떡하냐?
아 몰라. 아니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때? 우리가 서울콘에도 만나잖아.
아, 안 돼, 안 돼.
아, 어떡해? 아, 나 안 웃김 지금. 뭐가 웃겨? 안 웃긴데?
아니, 왜 이렇게 웃기지?
웃겨?
보통 이런 데 가면 대학교 있어.
그니까.
어. 저 맨 꼭대기 있는데. 할 만한 거 없나? 트레저인가? 후쿠오카 플레이스. 너무 귀엽다.
마니제르!
안 나와. 아, 근데 손금 닦아야 돼.
나 안 샀는데? 안 샀는데? 맛있지? 야, 여기 크림이 미쳤다.
나도 먹고 싶다.
이 크림만 먹어. 거품만. 거품 개맛있는데? 한 입만 먹어. 어. 한 입. 아, 약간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세워?
어때? 나 그렇게 쓰레기는 아닌데?
어? 안 시원하다고 아이스크림이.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난 맛있어.
어? 진짜로?
아, 근데 좀 달다.
그 우유 맛이 안 나.
안 단데 나는?
아니 목이 탄다고 나중에. 목이 달아 목이.
아, 근데 안에 시원해.
어.
응? 맛있어. 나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억지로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지금 루코 저거 아니야.
걔 억텐 아니야? 또 누구야? <laughs>
우유 맛 나지 않아? 어제 기계가 잘못된 거 아니야?
어제랑 맛 다른데?
어제랑 다른가 보네. 믹스를 잘못했나 보네. 어제 기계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근데 다른 건 똑같이 달아. 근데 우유 맛이 좀 더 나 어제보다.
응. 맛있는데? 나 근데 우리가 너무 지금 최악을 생각해서 맛있다고 생각. 아니, 맛있는데?
덕분이다. 내 덕분에 즐기는 거야 지금.
맛있는데?
응. 예라이. 야, 자리 좋다, 자리 좋다. 자리 좋다, 자리 좋다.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이거는
맥주.
아, 맞아, 맞아. 와인. 너 뭐 마실래?
맥주 일단 하나. 일단 맥주. 일단. 맥주요?
아, 좋아요.
아, 너희는 뭐?
一緒なので、カシスソーダにする私。いや、オレンジ。
이게 뭐야?
これ
サラダとマサラと。
와, 너무 맛있어.
언니들이 어제.
やばい、足が。
너무 많아. 진짜 많아.
이거 보여드려, 어제.
어제 밤에? 차에 가져가지고. 아니.
아, 그렇네, 오빠가.
아니, 오빠가 옆에 앉았어야 된다고. 하나, 둘, 셋, 짠.
그 애니버스로 그 다른 공연 때
보자, 보자. 보자, 보자.
내 짜장면 갔거든.
아, 이치랑 어제 간 거.
왜 후쿠오카 사람이 이치랑 가는?
아니,
아, 뭐 이런
귀여워, 귀여워.
もつ鍋めっちゃ久しぶり。え、うちも。
근데 회 모듬으로 먹고 싶어?
아니, 언니가 해줘. 아니야, 저기 우리 주문하는데 1시간 나왔어. 우리 주문하는데 1시간 걸렸어.
아직 안 와가지고.
그리고 우리 끝 아니.
약간 오설이 나오는데 얘가 안 너 오설 별로 안 좋아하잖아. 오사카 때 안 먹었잖아. 몰라서 그러니까 몰라서 먹을 거 맛있는 거야.
아니, 우리가 그래서 오사카 때 진짜 맛있다고 제발 먹어보는데
근데 우설이라는 걸 알고 제가 토할 뻔했어 거야.
근데 맛
했다.
아니,
너 졸려?
오, 24배째 때 초코 맛이 나네?
그지? 뭐 아, 그래? 아, 그래서 나이가 많은 거야. 그러니까 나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많이 먹어보고, 그러니까 좋은 거야. 경험이 많잖아. 그러니까 비교도 잘하고, 그러니까 이게 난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모르잖아. 우리 어리잖아. 그러니까 좋은 거야. 배우고 싶어. 언니들처럼 그렇게 소세지 진짜 맛있어.
개맛있게 생겼어. 야, 시켜보고, 아, 먹어보고 시킨 거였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이라고 얘기하지. 듣는 걸 알고?
맛있어? 진짜 개맛있어.
우리 진짜 맛있어. 진짜해.
진짜해. 아, 뭐야, 아, 우와, 우와. 무대는 정할 수 있어. 1위 응, 2위 보나보나 3위 킹콩이야. 그리고 나 노래는 1위 응, 2위는 모르겠고. 어, 맞아. 어, 2위 모르겠고라고 했어, 내가? BLT가 아닌데? BLT고. 근데 나 요즘 리버스, 아니, 그 Let It Burn을 너무 넣어주고 싶어. 아, 근데 들어와?
어, 나 들어와, 좋아. 다 먹지?
이게 뭐야? 우설. 우설이야?
아니, 나 핸드폰이다. 완전 살 건데, 나 완전 산다고. 나 술이 안 취하잖아, 지금. 술을 계속 먹었는데. 나 근데 12시에 예약이 신기하다. 우리가 나 같으면 술이 안 놓쳐. 내가 자꾸 한 소리잖아.
헐, 집 가기 싫어. 나 좀 아쉽. 그만해라. 그만해라. 혼자 저렇게 걸어가는 게 너무 웃기다고.
아 진짜.
이거 언니가 튼 거야? 언니 일본 노래 들어 이제?
아니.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 언니가 지금 이거 잘 어울리는 노래 틀어줄게. 진짜 더 웃긴 거야? 언니가 일본 노래 튼 거야?
지금 시간. こんばんは、オーバー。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森公園。
はい。 이것 때문에 이 시간에 공항 가나. 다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네.
어, 한국 분이세요? 한국어 할 줄 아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 한국어를? 아. 혹시 공원 지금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는 갈 수 있지만 아무도 없어.
응. 아, 없어요? 아, 괜찮아요.
아, 브이로그 찍으시는 거예요?
아, 제 걸로 입구 보여주고 싶었어요.
사람 많다.
그러니까 사람 없을 거라 그랬는데. 많네.
아, 지금 오길 잘했다. 낮에 오면 쪄 죽을 생각이다.
사람을 안 무서워하나? 자는 거야. 어? 여기서 찍었나? 야, 요런 데 서서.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뭐임? <laughs> 이게 뭐야? 네, 몰라, 이거 맛있대, 이게. 먹어. 와, 이거 근데 하나하나 지금 배고파. 와. 우와.